목련존자의 전생, 아주 오랜 전생에 어, 눈이 먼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어요. 본인은 그냥 부모님 잘 보내드리려고 하지 장가 가려고는 안 했어. 그 눈먼 부모님의 소원이 며느리 얻어보고 손주 안아보는 게 소원이다 하니까 할 수 없이 결혼을 했어요. 결혼을 했는데 부인이 처음에는 시부모님의 뜻을 따른다 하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짜증이 확 몰려와. 부모와 자식 사이를 갈라놓는 일을 시작을 해요. 부모님에 대한 공경이 있긴 있어도 늙으면 산에다가 버리기도 하는 그런, 그런 세상이었어요. 두 사람을 고통 없이 보내는 게 좋은 거다. 부모님을 위한 길이다. 일지 어? 저렇게 고통스럽게 남에게 민폐를 끼치느니 나쁜 엄만 짓게 하는 거고, 그냥 지금 빨리 목숨 바치게 하면 그 분한테 얼마나 좋은 일이냐, 이제 이런 이제 헛소리를 해대니까 참다 참다가 거기에 넘어가요. 그래가지고 부모를 마차에 태워가지고 갑니다. 부모를 죽일 흉기도 갖고 가고요. 그러면서 아, 요 근처에 강도단이 많다고, 강도단이 출마할 수 있으니 우리 조심히 가자고, 친척집에 조심히 가자고 하면서 숲으로 유인한 다음에 아무도 없는데 만나니까 갑자기 본인이 연기를 해. 강도가 나타났다면서. 그래갖고 도망간 척을 하고 부모를 죽입니다. 그때 그 어머니 아버지가 외친 소리가 뭐냐면 우리 아들만 살려주세요 하는 거야. 근데 그걸 찌른 이가 누구예요? 아들이지. 그 사람이 누구예요? 목련존자의 전생의 모습인 거지.